요즘 우리나라 지질대에서 지진이 많이 발생하여 국민들께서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 많은 우려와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이에 따라 시뮬레이션 결과를 바탕으로 원자력 발전소의 지진에 대한 안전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구월 십이일 발생한 지진의 강도와 위치를 참조하여 경주에서 남남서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진 가상의 진앙지에서 규모 칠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진이 발생하면 수십 초 동안의 진동으로 도로 및 건물, 그리고 각종 시설물에 많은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원자력 발전소의 경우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발전소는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세계적으로 안전성과 경제성이 인정된 APR 천사백 노형의 신고리 삼사호기로 설계 기준 지진 가속도 영 점 삼 지로 설계, 제작 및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자력 발전소 부지에 지진파가 도달하였다고 가정하면 원자력 발전소는 수십 초 동안 강력한 진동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이때 계측 제어 계통은 진동을 감지하여 지진 규모에 따라 자동 혹은 수동으로 원자로에 제어봉을 투입해 발전을 멈추고 원자로 냉각을 위한 일련의 설비를 가동합니다. 이때 원자로 건물의 외벽과 주요 배관 부위의 진동과 변형은 보시는 대로 미세한 움직임으로 감지됩니다. 우측 상단의 원자로 건물 칠십 미터 높이에서는 약 오 점 삼 초에 최대 변위값 이 점 이이 센티미터를 보이며 약 십 초간 지속됩니다. 좌측 하단의 원자로 건물 십일 미터 높이에서는 약 오 점 삼 초에 최대 변위값 영 점 사사 센티미터를 보이며 약 십 초간 지속됩니다. 좌측 상단의 원자로 건물 내부에 설치된 주증기 배관의 경우 최대 변위값은 일 점 일삼 센티미터를 보입니다. 우측 하단의 원자로 건물 내부에 설치된 주증기 배관의 경우 최대 변위값은 영 점 칠 센티미터를 보입니다. 진동에 의한 변위가 이렇게 작은 이유는 원자로 건물과 보조 건물이 약 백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단일판 기초 위에 견고하게 건설되어 지진 진동에 의한 벽체나 기기의 상대 운동이 작기 때문입니다. 결국 칠 점 영 규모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원자력 발전소에서 안전 관련 기기가 배치된 원자로 건물의 최대 변위는 최대 이 점 이이 센티미터에 불과하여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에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